오늘 어떤 내용을 준비해 오셨는지요?
어, 오늘은 우선은 저희가 이제 그 불륜 얘기를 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이혼이랑 그래서 이제는 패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.
음.
<laughs>
아, 이러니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. 왜 이렇게.
그만할 수가 없어.
아, 진짜.
근데 패륜이라는 게 네.
어, 잠깐만요. 우리 양지민 변호사. 그 네이버 연관 검색어 이거 손댔네?
아, 또 손댔네?
손 안 댔어요.
에이.
에이, 지금 뭐 싹 세탁됐는데 왜?
수가 없.
옛날엔 양지민 치면 최욱하고 그 옆에 하트까지 떴었다고.
맞아.
아니에요. 아유, 아니에요.
아, 진짜.
일단
<laughs> 그거 하지 마세요.
아, 그러니까 안 할 건데 자꾸 아, 그러니까 안 할 거예요.
나도 나도 안 하기로 했으니까.
진짜 안 할 거예요.
앞으로도 또 이러면서 할 거지?
아니요? 아,
이거 봐. <laughs>
어떡해. 아, 잠깐.
야, 진짜 무슨 초등학생들도 아니고.
아. 어, 자존심 상해. 아, 너무 자존심 상해.